김학렬 소장의 뉴스 브리핑 오늘도 시작합니다.
서울신문 기사고요. 사실 지금 이번 주 내내 가장 많은 뉴스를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던 게 분양가 상한제 이야기예요.
그렇죠. 어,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분양가 상한제라고 하는 것들이 많은 사람들한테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들은 아닌데 주택시장 전반적인 걸 어떻게 보면 패러다임을 살짝이라도 좀 변동시킬 수 있는 여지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우려가 돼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번 주 기사는 그것과 관련된 기사가 좀 많이 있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기사요. 서울 재개발 재건축 조합 시월 전에 분양 마무리 속도전. 어, 이거 서울 재개발 재건축 조합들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피하기 위해 주택법 시행령 개정이 예고된 시월 전에 분양 신청을 끝내기 위해 사업 속도를 올리고 있다. 어, 이렇게 서두른다는 말씀들을 보니까 안쓰럽기까지 <laughs> 한 마음이 드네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정부에서 분양가 상한제를 시월부터 실시할 예정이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어, 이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좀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일반 그러니까 조합원들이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그걸 좀 피하기 위해서 분양가 상한제가 실시되기 전에 분양을 하게 되면 그 적용을 안 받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좀 서둘러서 지금 뭐 시월 전후로 분양하려고 했던 단지들은 서둘러서 시월 안에 해버리겠다. 그런 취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예.
어, 이천칠 년도에 분양가 상한제가 있었는데요. 그때도 그 분양가 상한제 피하기 위해서 막 그 막 몰아치기 막 분양을 했었어요. 어, 기억이 나는 게 그래서 막, 어, 일산에 식사지구에 있는 자이나 덕산 블루밍, 그다음에 덕이지구, 그다음에 용, 용인, 용인에 있는 수지구에 있는 그 좋은 명품 브랜드 아파트들 다 그렇게 했었거든요.
예. 음, 네. 네. 네.
결과가 뭐였냐면요. 일단 <laughs> 네, 좀 그때 또 금융위기가 왔기 때문에 여러 가지 또 복합적인 상황이 있었, 있었긴 했지만 그 이후로 좀 부동산 시장이 위축이 됐어요. 위축이 되고 공급이 준 것들은 사실이고요. 근데 이제 공급이 준 거 가지고 원인 분석을 하는데 어, 뭐 정부에서는 이게 경기 침체 때문에 공급을 안 한 것들이지 분양가 상한제 영향은 아니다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것도 있지만 분명히 어, 조합원들 같은 경우는 사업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혹은 시공사 시행사에서는 사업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소극적으로 공급 대책을 만든 것들은 맞아요. 그래서 결국은 어, 이 공급을 축소하는 데는 분명히 영향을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은 모든 전문가들의 공통적인 의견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서 지금 뭐 여기 기사에 대해서 추가로 말씀해 주실 내용은 없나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 기사에 언급됐던 여러 단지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건 십일월 달까지 분양이 예정돼 있던 단지들 같은데 이것들이 만약에 시월 달 전까지 분양한다고 하면은 이거 분양 무조건 받으셔야 돼요.
네.
저 뭐 홍보해드리는 게 아니라 어, 분양가 상한제 같은 경우는 일반 분양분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 주변 시세량 대비해서 로또 아파트라고 판단되면 십 년 동안 전매 금지예요.
네.
그리고 실거주를 오 년 이상 살아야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조건에 맞춰 사시는 분들은 뭐 분양가 상한제로 분양을 받으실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만약에 좀 이제 중기 정도, 중단기 정도로만 그 아파트를 가지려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서둘러서 분양을 받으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음,
어, 그리고 이제 그거는 이제 분양을 받으시는 입장이시고요. 나는 뭐 일단 아파트 들어가게 되면은 난 십 년 이상 산다. 그러신 분들은 전혀 걱정할 거 없어요. 그냥 분양가 상한제를 하던 일반 아파트 분양을 하던 그냥 좋아하는 입지, 좋아하는 아파트 가서 사시면 되고요. 분양가 상한제를 하게 되면 더 좋죠. 가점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가점이 높으신 분들은 더 싸게 분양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중요한 건 조합인데 지금 제가 제일 답답한 게 뭐냐면요. 이 조합들이 이때 분양가 상한제랑 상관없이 사업 계획을 세워서 자금 계획을 세웠을 거 아니에요. 그 맞게 사업 뭐 이런 자금도 썼을 거고 마감재 수준도 맞춰놨을 텐데 그것들 다 백지화해야 돼요. 일단은 분양가 상한제에서 책정한 금액 가지고 이제 이런 또 여러 가지 이제 그 건설 계획들을 다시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제 예상했던 그런 뭐 아파트 수준이라든지 아니면 그 아파트에 대한 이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내려놔야 된다. 예, 그런 것들이 좀 엇갈리고 있어서 이게 각 액터마다 조금 입장이 다르다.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고, 어, 조금 이제 피해를 보는 층도 분명히 있을 텐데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은 이 좋아하는 측과 피해보는 측들 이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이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어, 분양가 상한제를 하게 되면은 모든 시장이 다 이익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그동안 서울 집값이 많이 올랐는데 이 올라간 가격들이 다 내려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절대 아니고요. 만약에 아파트 가격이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다른 문제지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서울 집값이 내려오지는 않습니다. 예, 그것들은 분명히 어, 구분하셔갖고 이 분양가 상한제라는 그 제도를 어, 명확하게 봐주시면 좋겠다. 예, 그런 말씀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네.